침착맨 방송에서 많이 나오는 드립이거든.
좋은 옷이에요.
침착맨 방송에선 인싸 드립이거든.
에반데. 아, 뭐야, 살려줘. 아, 여기 좀 혼자만 내버려두지 마, 씨. 뭐, 가고 타워, 씨발, 조금 치는 거 얼마나 치냐고.
야, 여기가 다 죽겠는데 여기가?
거의 4대3에서 다 죽는다고? 그거 진짜 손 많이 잡는 건데. 우리 그리고 립, 씨발, 9개 뺏겼어.
이게 걸려! 궁 개좋았다 인정. 이게 휴톤이야? 도일이네? 도일이면은 바야바가 없겠죠? 걔 올 것 같은데 루시? 루시 왜 저기 있냐? 아, 루시 계속 <laughs> 루시 부채로 타워 깎고 있었네.
그래서 죽었는데?
<laughs> 나는 중앙을 깎아야지.
고마워요.
<laughs>
물러서? 어우야! 나 이셔 1호지로. 오, 평타가 안 돼. 잡기가 안 돼, 이게. 쟤네 여기 올 것 같았는데 왜 안 오냐? 또 뒤에 있다.
뒤에, 뒤에.
아유, 씨. 아, 헤비레인 때문에 씨 안 보였어. 아, 나, 씨. 아, 근데 우리 애들 왜 다 털린 거야, 대체?
우리 애들 못하니까.
그 다운기가 그 판정 범위가 엄청 넓어. 너 방금 차에 걸렸잖아.
뭐, 범버스터?
범버스터 앞으로 두고 썼지, 너. 근데 차에 걸린 거 아니야?
내가 도움이
몰라, 기억 안 나네.
너 앞에 누르고 썼는데 차에 걸린 거야. 그 범위 개 넓어. 써보면 알겠지. 그래서 오히려 후퇴할 때 방해돼.
범버스터가 판정이 너무 좋긴 해. 사거리는 짧은.
빼려고 할 때 오히려 적한테 걸려가지고 좀 그래. 대신에 선타 싸움에서는 좋지만.
뒤돌아보고 뒤로 써야 되나? 맞아, 이거 판정 개사기긴 해, 진짜.
오야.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와, 휴톤 씨발 졸라 세네.
내가 지킬 거야.
아, 나 안 일어나냐? 아, 살고 싶다. 거기 3대2인데 너무 오래 걸려요, 안타. 자이언트 방 아니지?
어, 난 딜러들이 개 못하는데 어떡하라고. 그리고 딜러들 내버려두면 자이언트한테 강 죽어.
뒤진다고? 3대2인데?
어.
그래, 인정. 저렇게.
아까 못 봤음?
<laughs> 저러는 거 보니까 인정. 쟨 또 왜 죽어, 쟨? 야, 너 뺄 수 있어? 너 또 죽는 미래를 본 거 같다? 오, 살았네?
저 새끼요.
이걸 산다고요? 아니, 왜 쟤가 죽어? 쟤네 4근이라 이거 막을만 할 것 같은데. 깼다, 이거.
손을 잡아줘.
와, heavy rain cancel 뭐야, 씨발. Heavy rain cancel 뭐야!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아, 피터 진짜 개 못해. 아.
잡았다, 이거.
피터 진짜 사람 아닌데, 이거? 너무 못하는데?
아, 근데 고의로 못하는 거 아니면은, 고의로 던지는 거 아니면, 그럴 수 있어. 아, 이거 잡아야죠, 얘들아! 와, 씨발, 뒤 실화? 이 새끼 엑셀이야? 어, 나 스치면 뒤진다, 씨. 아니, 왜 또 다 죽어요? 야, 다 죽었는데? 엘통 뽑아야겠다, 이거.
거금 들였다, 씨. 돈도 없는데. 아, 왜 아무도 없어? 이거 개 잘 물었는데. 아, 진짜 개 짜증나, 씨. 나 도일 온다. 설마 이거? 자, 풀렸죠? 어, 미친, 이게 나온다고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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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먹었어, 우리가 먹었어.
아, 나 죽어. 씨. 피터 어디까지 뺨? 피터 어디까지 뺨? 이거 왜 안 도? 와, 나 진짜. 요거 좀 도와라, 씨발놈아. 와, 애들 진짜, 진짜 심각하다.
<laughs> 씨발.
<laughs>
이걸 살았네, 이거.
야, 아무리 그거 방어 80% 증가하지만 어떻게 그렇게 딜이 안
원거리, 아, 이거, 부채 데미지 0 들어오는데?
0이라고?
방금 0 들어왔는데, 부채?
0이 뜰 수가 있어?
아니, 몰라. 0, 0, 0, 0, 0, 0, 0, 0, 0, 0 들어왔고.
씨.
개웃어. 그것 때문에 웃겨갖고 웃은겨.
아, 그래? 난 너 살아서 웃은 건데? 야, 너 죽었다, 야.
손을 잡아줘.
어, 이거, 살았다.
어? 지옥 구멍이 안 써지네?
어! 피가, 와, 진짜 피 4 남아서 4. 야, 이거 진짜, 이걸 이득 보네.
<laughs>
아,
내 거야, 이거. 아이, 씨발놈 저거.
피터 새끼야, 내 밥 훔쳐먹음. 개빡치네.
웨슬리 새끼는 내 상자 훔쳐먹음. 내가 피 다 까놓은 건데.
우리 의외로 좀 유리한 거 아니냐, 지금 상황?
근데 적 조합이 너무 구데기, 상구데기라서.
<laughs> 그건 맞아.
하는 꼬라지도 그렇고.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이 더 못하는 것 같긴 해.
<laughs>
실력은. 조합 발로.
상대 그리고 휴톤이 공이었네.
걔 극공이야. 모셔일걸? 예전에? 어, 뭐야, 바지도 하나 샀네?
아니야, 게일샤.
의외네.
야, 자네들 바지 두 개 샀는데? 뭐냐?
아, 그래?
응.
바지 방관이 10%인데 설마 그거 효과 보려고? 이 미친, 잠깐만. 아, 망했다. 와, 휴톤 방금 개오지게 들어왔네.
와, 방금 휴톤 이니시 진짜 미쳤다. 저걸 통로 거쳐가지고 와서 이렇게 봤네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내가 도움이 될까?
확실히 방을 타도 너무 녹는다 얘네.
너 이번엔 그거 안 갔네?
뭐?
분단 골드?
아, 맞다. 그게 세 번째 특성인데 나 계속 특성 안 바꾸고 있었네. 아, 그래서 leveling이 좀 딸렸구나. 아, 나 아까부터 계속 그 지정 안 하고 하고 있었네.
음.
어쩐지. 아, 그것 때문에 좀 더 말리는구나. 어쩐지 레벨 좀 낮은 것 같다 싶었어.
잡았다.
근데 싱크를 보내버릴 수 있는데? 안 나대네, 근다 기분.
싱크 이제 슈아 파괴인가?
어.
너무 사기긴 하지.
요즘 샬럿 픽 졸라 올라간 이유 하나 중 하나는 그거.
잘 안 됐어요.
갑자기 졸라 인기 된 거.
좋은 옷이에요.
근데 노신인데도 의외로 성장을 괜찮네? 왜지?
뚜루루룬 뚠 뚜루루루루루.
야, 여기 각 나왔다.
간다. 나 앞에 올게.
그거 어퍼 잡기 안 됐어도 난 안 죽었어. 얘네 이거 못 막죠? 좋아요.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? 아니, 좋다. 아, 한 명밖에 안 들어갔어, 이게?
두 명 들어갔어.
한 명 아니었어?
두 명, 두 명.
얘 왜 가만히 있냐? 자이언트 일로 올 것 같았죠? 톤 일로네?
아니, 존나 아파. 씨발, 살려줘.
안 죽음, 안 죽음. 이번엔 망했대. 이번엔 망했대. 야, 허리 유니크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은데? 진짜 개씹사기야.
그냥 원래 허리는 그냥 처음 나올 때부터 사기였지.
아, 근데 이런 이템트리 안 가잖아. 너 이런 탈락 본 적 있어? <laughs>
그 텐트는 안 가지.
얘 허리 유니크 아무리 좋아도 템트리 이렇게 가는 샬럿 봤어? <laughs>
<laughs>
아직도 노신이야, 나. 야, 불도저인데?
신발 좀 가세요. 네?
야, 솔직히 이 판 지금 이만큼 이기고 있는 거 내가 노신인 것 덕분. 진짜 이거 real이. Is real. 쟤 또 왜 저래? 왜 수고 부수셈이래? 아, 나 1장이었네, 그리고?
그 자신의 실력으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던 거지.
근데 적팀 하는 거 보면 그나마 휴톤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더 가지?
이걸 더? 괜찮나?
아야. 오, 3명 다 맞았다. 다 맞았다. 4명 다 맞았다.
아! 캔슬 당했어, 씨.
야, 내 허리 유니크에 다 죽었는데? <laughs>
캔슬 당했어.
야, 내 허리 유니크 다 죽었어. 내 허리 유니크 또 죽었어. <laughs> 와, 허리 유니크 미쳤다, 진짜. 야, 나 허리 유니크로 3kill 했어, 방금.
허리 유닉 3킬 보았습니다. 뭐야?
야, 또 허리 유니크야, 씨발.
허리 유닉 좋긴 하지.
와, 진짜 개사기다. 허리 유니크 이 정도였어? 나 노신으로 끝났는데, 게임?
신발 좀 사세요.
<laughs> 노신이야, 나 지금. 와, 졸라 웃기다, 이거.
<laughs> 아, 씨, 개 힘들게 이겼네, 진짜.
왜, 난 개재밌었는데? <coughs>
아!
겨우 이겼어요.